이 에이반 임슬기 금속 의치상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겠습니다. 지금 그 상하 총의치 이렇게 금속상으로 이렇게 나, 나누어지고요. 이렇게 적응증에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열 전도율과 이런 걸 심미를 생각을 해서 이렇게 피니시 라인과 같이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메탈 베이스는 지금 용도 적응증에 따라서 이렇게 다 나, 나뉘게 돼 있는데요. 지금 치조골의 변화가 거의 없을 경우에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장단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레진과 금속 총의치인데요. 레진은 열전도율이 좀 낮기 때문에 지금 먹었을 때, 뜨거운 걸 먹었을 때 혀가 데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금속 의치상을 할 경우에는 지금 그 금, 금속이 열전도율이 레진보다 좀 좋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금속 의치상은 좀 무겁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지? 금속 의치상은 좀 무겁기 때문에 좀 떨어질 확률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심미성으로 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다음에 전 제작 과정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주 모형을 제작하고요. 그 다음에 설계를 합니다. 지금 치조골의 변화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설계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blowout과 릴리프를 해줍니다. 설계대로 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내화성 모형을 제작을 해주고요. 좀 아가를 통해서 내화성 모형을 제작을 해줍니다. 금, 금속이기 때문에 좀 일반 경석고나 플라스타를 할 경우에는 좀 모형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내화성 모, 모형을 제작을 해 줍니다. 그 다음에 릴리프 한 것을 다 제거해 주시고요. 아, 지금 내화성 모형을 비, beeswax 처리를 해줍니다. 지금 이게 partial하고 거의 비슷하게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유가 고온에서 견뎌, 아, 소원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beeswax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wax-up을 해주시고요. 설계대로 이렇게 finishing line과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주입선을 이렇게 부착을 해줍니다. 원추대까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매몰과 소환을 같이 합니다. 그 다음에 원심 주조를 해서 이렇게 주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산화막 제거를 해주시고요. 샌드블라스트와 이렇게 산화막 제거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주조체 다듬질과 연마를 해줍니다. 절단을 하고 연마까지 끝, 끝냅니다. 그 다음에 러버 포인트 등으로 연마 광택까지 다 내주고요. 이렇게 연마를 해줍니다. 음. 그 다음에 주 모형상을 갖다가 부착을 해봅니다. 지금 골드 폴리싱인데 요거는 좀 비쌀 겁니다. 그 다음에 상악 교합제 제작, 하악 교합제 제작을 이 위에다가 실시를 합니다. 그 다음에 교합기에 mounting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배열 및 조각까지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음, 나머지 부분에서는 다 총이집과 거의 비슷한데 지금 금속 의치상이 들어갔다는 제 제작 방법만 추가해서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금속 동영상.
또, 또.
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메탈 베이스, 이거는 고여있는데 이, 이 동영상은 고여있지만 밑으로 물이 떨어지는 메탈 베이스를 설명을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? 하이버 메쉬를 이용한 의치상 제작인데요. 요거는 금속도 있고 그냥 일반 하이버 메쉬를 해가지고 좀 더 얇고 심미적이고 특별한 장치 없이 단시간에 조작할 수 있다는 거가 좋은 하이버 메쉬입니다. 이렇게 지금 금속상과 지금 이렇게 하이버 메쉬의 차이를 주는 건데요. 하이버 메쉬는 좀 구부러지지 않는 섬유, 정, 섬유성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좀 더 심미적이고 안정성입니다. 떨어, 떨어지더라도 좀 파절은 안 됩니다. <coughs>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파절되는 것을 이렇게 하이버 메쉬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파절되는 것을 좀 막을 수 있습니다. 좀 그래서 하이버 메쉬를 좀 사용을 하긴 하는데 지금 금속 의치상보다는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고, 그 다음에 기공, 기공실에서도 지금 다 작업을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금속 의치상은 지금 두 번을 한 번은 소환을 하는 과정이 거치기 때문에 좀 더 비교적으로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딱 이상으로 총의치 기공학 사 주차 금속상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해봤는데요. 좀 미흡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를 좀 보고 하, 했는데도 잘 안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총의치 기공학 사 주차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.